어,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어, 정말 악한 사람들도 많고 또 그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 저질러지는 악행들이 너무나도 많고 또 심지어 그 악한 사람들이 더욱더 이렇게 세력을 떨치는 모습들을 보곤 하죠. 이처럼 세상이 악해져 갈 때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조심해야 할 것이 그러한 악한 세상이나 악한 사람들을 묵상하며 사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나도 모르게 그 세상을 닮아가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세상이 악하고 또 악인들이 득세를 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 하나님이 믿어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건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 사람은 믿는 대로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믿어지면 말씀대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으면 바로 자기 맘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어, 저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말 세상이 만만치 않다라는 사실을 어, 많이 깨달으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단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과 같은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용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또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악인들이 정말로 형통해 보이고 그 사람들에 의해서 계속해서 악이 저질러지더라도 저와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훈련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믿음은 그냥 커지는 것이 아닙니다. 장성한 믿음을 소유한 사람은 틀림없이 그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많은 믿음의 연단을 받은 사람입니다. 끊임없이 성경을 묵상하고 또 모든 상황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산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랬을 때 믿음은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은 이 믿음이 그냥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 믿음으로 살아보지 않은 사람, 끊임없이 주님을 바라보지 않은 사람은 결코 믿음이 자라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의 훈련을 받는 이 인생의 여정 가운데 가장 어려운 것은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을 때 그 믿는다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또 손에 잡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실제가 되어야 하는데 그 실제가 될 때까지, 우리가 믿는 것과 그 믿음이 실제가 되는 것까지 사이에는 반드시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믿음의 훈련 중에 가장 힘든 훈련이 바로 이 기다리는 훈련입니다. 내가 믿는 것이 실제가 될 때까지 끝까지 그 믿음을 지키고 사는 것. 많은 성도들이 대부분 여기에서 무너진다는 겁니다. 기다리다가 쓰러지고 기다리다가 낙심해 버립니다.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왜 기다리다가 사람들은 쓰러집니까? 왜 기다리다가 여러분 낙심하고 좌절해 버립니까? 우리가 기다리는데요, 너무나도 막연하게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그냥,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 그것은 아무런 힘이 없고 오히려 기다리는 사람을 지치게 만들어 버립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폴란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아우슈비츠라는 수용소가 있었죠. 가장 많은 유대인들이 죽었던 그 수용소입니다. 그런데 이, 이 아우슈비츠 수용소 안에 놀라운 예언이 퍼지기 시작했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다면서 이번 크리스마스 때 우리가 다 풀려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 수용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얼마나 놀라운 복음이죠. 올, 이번 올해 크리스마스 때 다 풀려난다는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이 있었다는데, 그 소문이 이 수용소 안에 돌면서부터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그 수용소에서 죽어나간 사람이 급격하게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사람들이 급격히 줄었을까요? 그들에게 희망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아, 올 크리스마스가 오면 반드시 우리는 자유를 얻게 된다. 이런 자유에 대한 희망이 생기니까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지고 얼굴 낯빛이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크리스마스에 아무 일도 없이 지나갔습니다. 사람들이요, 그때부터 또 급격하게 죽어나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 안에 자유에 대한 희망을 잃어버리는 순간 그 힘든 상황을 견딜 힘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건 단순한 희망이 아닙니다. 좋은 날이 올 거야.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거야. 물론 이것도 믿음이지만 믿음의 진정한 핵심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시는 날이 올 것이고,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되는 날이 올 것이고, 의롭게 사는 자가 반드시 세워지게 될 것이고, 악한 자가 멸할 때라고, 멸할 때가 올 거라고 믿는 것, 분명히 그것도 믿음이지만 믿음의 핵심, 믿음의 본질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막연하게 좋은 날이 올 거야, 이건 사람 속을 시커멓게 태우는 겁니다. 여러분, 막연하게 좋은 날이 옵니까? 여러분, 안 와요. 도대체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도대체 말씀은 언제 이루어지고 도대체 기도 응답은 언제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이루어질 날만을 기다리고 사는 것은 어떤 때는 우리의 속을 시커멓게 태우는 일입니다. 믿음은요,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막연하게 기다리는 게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의 진정한 본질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이루실 그 주님을 지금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을 믿어요. 그런데 언젠가는 이루시겠지, 그게 아니고 그 약속을 이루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지금 나의 삶 가운데서 만나고 지금 나의 삶 가운데서 동행하며 사는 겁니다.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의 핵심이고 그렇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그냥 인내해야지. 그래서 여러분, 인내하는 것, 오래 참는 것이요, 성령의 열매인 겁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와 함께 계실 때, 그때 오래 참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그래, 좋은 날이 올 거야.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언젠가는 이루시겠지. 그리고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 이루실 거니까, 그 하나님 이루실 거라고 믿으면서 여전히 내 삶은 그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냥 내 마음이 원하는 거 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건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께서 능히 이루실 것을 믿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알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실제가 되는 것이 비로소 믿음의 눈이 뜨여졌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여러분 속타지 않습니다. 비록 주의 약속의 말씀이 더디 이루어질지라도 믿음의 연태도를 버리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시죠. 칠십오 세의 약속을 주십니다. 그 약속의 실체가 언제 이루어집니까? 그 약속의 실체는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던 해에, 그러니까 이십오 년이 지난 다음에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더 말도 안 되는 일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제 그 아들을 십육 년 애지중지 키워놨어요. 애지중지 키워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독자 이삭을 바치라 그래요. 사십일 년이 지났습니다. 약속의 말씀이 주어진 지 사십일 년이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 아브라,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합니다. 근데 그때 아브라함의 믿음이 실제가 됐어요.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서 살리실 것을 믿었어요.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 사십일 년의 시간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주목하셔야 될 게 뭐냐면 끊임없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약속의 말씀을 바라보고 그 주님 바라보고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다 악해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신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힘, 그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 믿어지는 것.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그 주님과 내가 날마다 만나고 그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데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악하죠. 악한 일들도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끊임없이 주님을 만나가셔야 되고 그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뜨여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모든 사람들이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라고 말할 날이 옵니다. 여러분, 그거 믿으시죠? 모든 민족이, 모든 족속이 진짜 하나님 살아계셨구나라고 말할 날이 와요. 근데 그 사람들은 주님이 다시 오셔야, 혹은 주님이 뭔가를 눈에 보여줘야 그때서야 비로소 아는 거예요.
아, 과연 의인이 열매 맺는구나. 아, 과연 심판하신 하나님이 계셨구나. 그때가 돼서 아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 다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여러분, 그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여전히 주님은 살아계시고, 여전히 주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여전히 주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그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고 그 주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이 여러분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위기가 닥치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어려운 일이 닥칠 때가 옵니다. 근데 그 상황이 저와 여러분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기회로 주신 상황인 것을 꼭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과 어떤 어려운 환경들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기회로 주신 거예요. 때로는 우리 안에 이런 고백이 나올 때 있어요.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진짜 왜 이러십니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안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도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요? 이 약한 세상 가운데서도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심판을 믿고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의롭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악이 창궐하고 사람들이 다 악하고 그래서 그들로 인해서 창세기 육 장과 같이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다 악한 뿐인 것을 보실 그때조차도 노아 한 사람만큼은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과 동행했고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사람들이 과연 의인이 열매를 맺는구나, 세상 모든 사람들로부터 과연 하나님은 심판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고백을 듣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무엇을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의인 열 사람이 있으면 그 성을 심판하시겠습니까?
지금 아브라함의 관심에는요, 소돔과 고모라에 얼마나 악이 창궐했는가에 관심이 있지 않았고, 하나님 거기에 의인 열 사람이라도 있으면 그 도시를 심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아브라함의 관심이 거기에 있었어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악인들이 얼마나 잘 살고 그 악인들에 의해서 어떤 일들이 저질러지고, 그걸 모르면 그냥 눈 돌리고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가 눈 돌리고 살아도 귀로 들려오고 여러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관심에 정말로 의인 한 사람이 의인 한 사람을 찾는 것, 아니 내가 그 의인 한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의 관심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레미야 오 장 일 절을 보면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하나님의 관심이 의인 한 사람에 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악인들이 창궐하고 정말로 악한 일들이 수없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의인 한 사람으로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 바라보며 사는 일에 관심이 있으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날마다 주님 바라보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 이 세상이 약하지만 의롭게 살 수 있는 겁니까? 지금도 함께 계시는 주님 바라보고 사는 사람입니다. 지금 나와 함께 계셔서 내 안에서 나로 하여금 예수 믿게 만드는 역사를 행하시는 그 주님 바라보며 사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용사가 되어가는 과정, 믿음의 연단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훈련 속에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계속해서 성장해 가는 것을 경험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계시는 그 주님 바라보고 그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것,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